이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 패역함이 어디서 나왔느냐? 애굽 당시 유월절 당시 첫째 것은 나의 것이다 라는 출애굽기에 하나님의 규례를 왜곡한 것. 너무 무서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첫 출발은 나 잘 먹고 사, 잘 살고 내 자녀 잘 먹고 잘 살고, 그것 때문에 선택했던 것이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가 아니라 세상의 방식이었어요. 근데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어서 왜곡해가지고 자녀를 몰렉의 제물로 불에 태워 없애는 이런 눈이 멀어버린 우상 숭배까지 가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오늘날 이 땅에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성공이 다다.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다다. 세상의 돈이 다다. 그러면서 자녀를 거기로 매몰고 매몰고 막 매몰차게 하면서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세상에 성공해야 돼 이러면서 자녀를 그쪽으로 막 몰다가 수많은 자녀들이 신앙을 떠날 뿐만 아니라 심지어 그들이 어디로 갑니까? 생을 마감하고 있지 않습니까?